안녕하세요, TCG labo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페르니티 레시피 소개하는 시간이죠. 레시피 소개 앞서서 저번 설명편이랑 콤보편 한 번씩 보고 와주시는 게 더 이해가 빠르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바로 레시피 소개 시작해볼까요? 자, 레시피 소개 앞서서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레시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콤보를 시작하는 카드, 데스가이드, 비틀, 트랜스턴, 제천 이거 이외에 모든 카드가 다 한 장씩 들어가 있어요. 미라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두세 번째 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미라지는 뭐 두 장 넣었고, 배리어 같은 경우에는 뭐 데몬으로 서치하니까 두 장씩 넣었다 치고, 나머지 카드들은 뭐 제한 카드라서 한 장씩 넣은 카드들도 있지만은 다 한 장씩 들어가 있어요. 그 이유는 일단 인페르니티는 선공 백 퍼센트 전개deck이고 패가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같은 카드가 많이 잡히면은 그걸 처리하기가 굉장히 곤란해요. 그래서 필연적으로 진짜 필요한 카드 한 장씩만 딱딱딱딱 넣는데요. 제가 넣은 카드들끼리의 그 궁합 이런 거를 다 세세하게 설명드리기는 시간이 너무 모자랍니다. 예를 들어 이 카드랑 이 카드랑 잡혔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가, 또 이 카드랑 이 카드랑 잡혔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가, 이런 것들은 제가 진짜 제가 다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려야 되거든요. 전개deck이잖아요. 이 카드는 이 카드랑 이 카드랑 잡혔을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 한 장씩 들어간 카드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그걸 다 일일이 설명해 드릴 수 없다는 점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사실 이 인페르니티처럼 특수한 전개deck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참고만 하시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카드, 뭐 이 레시피가 백 퍼센트 옳다 이런 게 아니라, 사실 이거 마지막에 말해야 되는 말인데 이 레시피는 당신만을 위한 레시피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레시피가 백 퍼센트 옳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더 예전부터 굴리시고 연구도 많이 하시고 진짜 다양한 방법들 시도해 보신 분들이 훨씬 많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 레시피는 그냥 진짜 사막의 모래알 하나 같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백 퍼센트 옳다 이런 건 다시 한번 아니라는 거 강조해 드리면서 먼저 이 인페르니티 덱의 목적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콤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캘러미티를 뽑는 덱이죠. 사실 압도적인 승리, permission 몇 개, 뭐 permission 뭐 열 개, 뭐 다섯 장으로 뭐 여덟 개 만드는 법, 다섯 패 두 장으로 뭐 permission 뭐 여덟 개, 여섯 개 이렇게 많이 만드는 법, 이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permission의 개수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액세스 코드가 왜 사기일까요? 진짜 요즘 액덱마다 제가 액세스 코드 놓고 있죠. 그 이유는 상대가 체인을 못 걸어서예요. 상대가 반격할 틈을 주지 않습니다. 캘러미티도 비슷한 이유예요. 상대가 상대 턴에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거, 그냥 턴 스킵을 해버리게 하는 거, 압도적인 승리, 그거를 위해서 짠 거예요. 사실 캘러미티를 뽑지 않아도 아폴로사, 세비지, 배리어 세 장 이렇게 하면 이겨요. 사실 못 이기면 그게 이상한 겁니다. 아니면 상대가 진짜 패가 너무 사기거나. 저는 그냥 전개deck을 짤 때 어떻게 짜야 하는가 이 방향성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인피니티 덱을 소개하는 겁니다. 카드 설명편이랑 콤보편에서 등장하지 않았던 카드들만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등장하지 않았던 카드는 망룡인데요. 첫 번째 카드로 망룡입니다. 자체적으로 패에서 특수할 수 있는 몬스터. 인페르니티는 패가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패를 그냥 바로 처리해버려야 돼요. 그런데 그게 손해가 되지 않으면서 상대 견제도 가능하게끔. 예를 들어 망룡 같은 경우에는 후공에 잡혔을 때 라이트닝 마스터를 뽑아서 상대 세트 카드를 견제하거나 혹은 그냥 바로 하리파이버로 연결시켜서 꼭 비틀 트랜스턴을 잡지 않아도 하리파이버 트랜스턴 잡으면은 콤보가 되거든요. 사실 망룡도 제가 말씀드린 패특수 이외에 진짜 활용 방법이 무궁무진합니다. 망룡으로 뭐 듀가레스나 리바이엘 뽑는 방법도 있고요. 너무 많은데 진짜 사실상 이제 이거는 그냥 사족이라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핵심만 짚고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그냥 퀵싱크론 같은 경우에는 예, 아까 말씀드렸죠? 망룡, 퀵싱크론, 정크 포워드는 그냥 자체 패특수하는 용도다. 어, 콤보편에서는 슈팅라이저의 레벨 조정 용도로 쓰였죠. 다크그래퍼는 사실 패도 버리고 묘지 자원도 쌓아주는 굉장히 좋은 카드라 생각해요. 뭐 망룡이랑 같이 잡히면은 패에서 자체적으로 특수도 할 수 있고 종말의 기사보다 훨씬 뛰어난 카드라 생각합니다. 어, 패를 버릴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크죠. 어. 그 다음 옆에 헬웨이 패트롤 같은 경우에는 인페르니티 데몬을 특수하는 용도로 콤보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 같습니다. 꼭 데몬이 아니라 다른 카드 소환해도 괜찮겠죠. 비숍 같은 경우에는 인페르니티 데몬으로 서치하는 첫 번째 카드가 웬만하면 비숍이에요. 데몬, 비숍, 듀가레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비숍 패특수 효과가 아니라 보금 효과도 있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마주 사이의 전사는 보통 트릭 데몬 묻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꼭 마주 사이의 전사로 트릭 데몬을 묻는 게 아니라 뭐 네크로맨서나 데몬 혹은 뭐 세이지 이런 것들 묻어도 괜찮다 생각해요. 시저라든지. 사실 상황에 따라 그때그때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약간 하이랜더 덱이죠. 카드가 한 장씩 들어간 덱들, 이런 덱들은 진짜 많이 굴려봐야 돼요. 벽두를 오지게 해야 됩니다. 벽두 말고는 의미가 없는 덱이에요, 인페르니티 덱은. 자, 그 다음 옆에는 와일드캣인데요. 와일드캣은 여러 장 넣는 것도 상관이 없다 생각해요. 인페르니티 데몬이나 네크로맨서, 뭐 세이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한 장 이상 투입한다 이러면은 와일드캣도 당연히 늘어나야 된다 생각하는데, 제 덱에는 인피니티 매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와일드캣의 패특수 효과를 많이 활용할 수 없겠다 판단해서 그냥 딱 한 장만 넣었습니다. 보통 네크로맨서에다가 이제 파라노이아를 발라서 덱에서 특수되는 용도로 활용하곤 하죠. 튜너랑 비튜너로 교체하는 용도. 컨저러, 어, 컨저러 같은 경우에는 자체 소생, 묘지에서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자체 소생하는 역할은 그 옆에 바로 시저도 자체 소생이죠. 얘는 게다가 패를 처리할 수도 있어요. 컨저러 같은 경우에는 패가 영 장일 때 특수를 하고 뭐 인페르니티 카드다 이런 점에 의의를 둬야 하는 게 맞다 생각해요. 두 장 이상 넣을 필요는 없다 생각합니다. 데스가이드는 콤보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초동을 담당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세 장 넣었고요. 어, 트릭 데몬도 데몬을 서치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한 장 투입해 주었습니다. 정크 포워드도 어, 증원으로 서치할 다크그래퍼가 이미 패에 있을 경우에 포워드를 서치하거나 혹은 굳이 뭐 다크그래퍼를 서치하지 않아도 될 경우에 그냥 바로 포워드를 해서 패특수를 해서 리바이엘이나 아니면은 뭐 케루비니 이렇게 연결하는 경우.
네크로맨서는 사실 두 장에서 세 장도 넣어도 된다 생각하는데요. 이 카드가 여러 장 잡혔을 때 처리하는 좀 수단이 좀 애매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딱 한 장만 넣었습니다. 한 장만 넣어도 충분해요. 이 카드가 지명제로 맞아도 상관이 없는 게 미라지를 제가 두 장을 넣었기 때문에 지명제도 어느 정도 케어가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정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지만 저는 네크로맨서 한 장만 필요하기 때문에 한 장만 투입해 주었습니다. 비틀 같은 경우에는 얘를 비틀을 쓰려면 일단 세 장을 넣고 봐야 돼요. 인페르니티의 특성상 한 장씩 넣어야 되잖아요. 웬만하면 한 장씩 넣어야 좋고 또 초동이 없어요. 한 장씩 넣다 보니까 초동이 너무 부실합니다. 저는 약간 초동 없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건 개인적인 취향이라서 비틀 굳이 안 넣어도 돼요. 사실 비틀 두 장 잡히면 진짜 비피엠, 심장 박동 수가 증가하며 손에 땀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틀 두 장 잡힌 게 싫다 이러면 그냥 아예 안 넣으셔도 된다 생각해요. 세이지 같은 경우에는 얘가 패를 다 버리는 효과 때문에 두세 장 넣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설명편에서 언급했듯이 인페르니티는 그냥 다 없앤다 이거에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패를 없애면서 전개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해요. 패를 없애면서 얻는 어드밴티지로 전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패를 다 버린다 이 효과로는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생각이 됩니다. 패 버리는 거 한 장 한 장이 다 이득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세이지는 사실 뭐 패 버리는 효과는 잘 이용하지 않고 덤핑 효과를 많이 이용하죠. 두 장까지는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제트 싱크론, 제트 싱크론은 제가 왜 넣었냐면은 콤보 영상에서 이제 역할이 나와 있기도 하는데 패를 버릴 수가 있어서, 그리고 옆에 원포원이 있죠. 원포원으로 꼭 미라지가 아니라 제트 싱크론을 해서 패를 처리하는 용도로 쓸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장 투입해 주었습니다. 트랜스터는 뭐 초동을 담당하는 카드라 예. 세 장 넣었고요. 증원 당연히 다크그리프를 서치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넣어주었고요. 카드 파괴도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카드를 처리하면서 드로우까지 봐서 상황을 역전시켜 줄 수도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가 무슨 덱일지 모를 때 카드 파괴를 발동시켜서 아 상대가 이런 이런 덱이구나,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행동해야겠다, 이렇게 플랜을 세운든가, 아니면은 증지를 맞았을 때 그냥 드로우 이십 장을 줘버리고 카드 파괴를 발동해서 그대로 덱사시키는 경우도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꼭 잡히자마자 바로 안 쓰셔도 돼요. 카드 파괴는. 뭐 어리석은 매장은 말할 필요도 없죠. 옆에 죽소도 똑같고요. 인페르니티 파라노이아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고평가하는 카드인데요. 인페르니티의 특성상 패가 다 없잖아요. 선공 전개가 막히거나 선공 전개가 뚫려버리면 그대로 패배로 연결되거든요. 그럴 때 파라노이아로 미라지를 퍼와서 다시 전개하다든지 그런 용도. 제가 미라지를 두 장 넣은 것도 보험이죠. 어떻게 보면 두 번째, 세 번째 용도의 건으로 사용하려고 제가 두 장을 넣은 거예요. 어, 파라노이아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음, 선턴에 두 장 잡히면 그대로 바로 골로 가기 때문에. 근데 파라노이아는 사실 마법 카드라서 세트해도 되거든요. 저는 두 장도 상관없다 생각해요. 얘가 패에 잡혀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파라노이아를 두 장 넣으실 분들이라면은 인페르니티가 좀 메인에 많아야 된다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콤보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연옥의 제천은 초동 카드라서 세 장 넣었다는 점. 건 미친 카드죠. Suppression은 사실상 제가 설명편에서 유사 지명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상 유사 지명자도 아니고 그냥 지명자 하위 호환입니다. Suppression을 발동할 수 있다면 그냥 운이 좋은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Suppression 안 넣어도 된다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배리어 하나 넣어도 된다 생각하는데 배리어는 살짝 패가 영장이어야 되고 표시 형식도 있잖아요. 패가 영장이 아니더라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장 정도 넣어서 나쁘지 않다. 브레이크는 배리어와 다르게 굉장히 공격적인 카드예요. 배리어는 말 그대로 배리어죠. 방어막이죠. 얘는 굉장히 방어적인 카드입니다. 상대 반응형 카드이기 때문에 내가 능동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 좀 아쉽죠. 카운터라고 해서 막 만능이란 게 아니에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발동되어 있는 매크로코스모스, 뭐 스킬 드레인, 왕궁의 칙명, 아니면 좀 까다로운 애들, 다크로, 이런 이미 필드에 있어서 배리어로 치울 수 없는 카드들, 이런 카드들을 제거할 때 굉장히 유용하다 생각합니다. 브레이크 한 장 정도는 꼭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 여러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해서 뭐 대충 메인 설명이 끝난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좀 이게 레시피 소개를 하면서도 좀 느끼는 게 이 레시피 소개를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고민이 많았어요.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이 카드 하나하나의 유기성을 다 연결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하고 또 핵심만 소개하자니 좀 많이 부족한 것 같고, 이런 덱들은 그냥 열심히 자기가 직접 레시피를 짜서 연구해서 많이 굴려보는 게 정답이라 생각합니다. 참고만 해주시고, 이 말만 벌써 세 번째 하는 것 같네요. 엑스트라 같은 경우에는 액세스 코드 토커 빼고 전부 다 제가 콤보 영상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액세스 코드 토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카드가 왜 사기냐면은 체인을 걸 수 없어서 사기예요. 액세스 코드 토커는 인페르니티 덱이 후공을 잡았을 때 굉장히 유용하다 생각합니다. 액세스 코드 토커를 안 넣으셔도 돼요. 이 자리에 뭐 원헌드레드 아이 드래곤 한 장 더 넣어도 좋고요. 아니면은 구싱들이나 아니면 다른 링크 몬스터, 예를 들어 뭐 유니콘, 피닉스 패버리고 상대 거 견제하는 카드도 많죠. 그런 카드 넣어도 괜찮다 생각합니다. 저 오늘따라 이 인페르니티 레시피 소개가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럽진 않은데, 예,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프리듀얼 영상은 없습니다. 인페르니티는 프리듀얼 영상을 찍는 게 의미가 없다 생각했어요. 차라리 프리듀얼 영상 보여드릴 바에 랜덤패 영상 몇 번 보여드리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했고, 랜덤패 영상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직접 길을 찾는 게 전개덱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그걸 하나하나 찍지 않아도 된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인피니티 소개 같은 경우에는 프리듀얼 영상이 없고요. 앞으로 소개하는 콤보 영상에 들어간 카드들은 웬만하면 없을 것 같아요. 프리듀얼 영상이. 프리듀얼 영상을 찍는 의미가 없어서. 자, 이렇게 해서 인피니티 레시피 소개가 끝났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인페르니티 덱을 구입하실 수 있는 링크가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티씨지라고 했습니다. 라바!